아, Dummy 작품의 연출을 맡은 박재범이라고 합니다.
아, 전 미술 쪽 담당을 한 이두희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촬영을 맡은 김은성이라고 합니다.
네, 상상력이 좋은 것 같습니다. 네, 그 자동차 충격 실험을 하는 더미가 실제 살아있을지도 모른다 라는 그런 설정이 재밌었는데 어디서 아이디어 얻으셨나요? 어떻게 이 이야기의 아이디어를 어디, 어떻게 얻으시게 됐는지.
어, 아이디어는 제가 아이디어를 얻으려고 이렇게 막 이미지 같은 걸 많이 찾아보는데 영상이나 근데 되게 사람 형태를 한 더미가 어, 무차별, 무차별하게 공, 어, 뭐 실험을 받고 그리고 다시 수리를 받고 하는데 되게 무표정한 그 모습이 되게 특이하게 다가오더라고요. 그리고 어떤 사진에서는 그 일을 마친 더미가 담배 한 대를 피우는 어떤 그런 사진을 봤는데 그걸 보면서 아, 되게 재밌는 이야기가 이 안에 있을 수 있겠다 해서 어, 이야기를 쓰게 되었습니다.
네, 질문 받겠습니다. 손 들어주시면 마이크, 네, 저쪽에 계시네요.
예, 영화 잘 봤습니다. 그 스톱 모션을 사용한 거죠.
네, 맞습니다.
근데 그 스톱 모션을 사용하는데 그 카메라를 찍는데 그 어떻게 구도를 쓰, 쓰- 쓴 거죠? 카메라를 어떻게 쓴 거죠?
어, 스톱모션 애니메이션 기법은 어, 한 장 한 장 사진 프레임을 한 장 한 장 찍어서 나중에 돌리는 방식을 선택을 했는데 카메라도 그냥 일종의 다 사진이에요. 그 카메라가 팬되는 장면도 다 하나하나 카메라를 일 밀리미터, 일 밀리미터 조금씩 움직여, 움직여 가면서 사진을 찍고 마지막에 다 이렇게 돌렸습니다.
어, 카메라
잘 안 들리거든요.
네, 일반 그 카메라 관심 있은, 사진 관심 있으신 분들이 쓰는 그 디에스엘알 카메라를 사용했고요. 그 렌즈는 그 인형이 실제로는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인형들이라, 어, 렌즈는 접사 렌즈를 많이 사용을 했습니다.
네, 얼마나 걸리셨어요? 만드시는데.
제작 소요 기간은 어, 기획까지 포함해서 일 년 정도 걸렸어요.
네, 이, 이 육 분짜리 하나 만드는데 일 년 쓰셨네요. <laughs> 네, 그리, 그리고 그 목각 인형? 이, 이게 나무인가요? 나, 나, 이 인형의 재료가 궁금했습니다. 네, 질감 느낌을 보고.
아, 이번에는 저희 제작할 때 어, 부주인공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다 그 철사로 해서 만든 puppet 인형이고요. 주인공 더미 인형 같은 경우에 쓰리디 모델링을 해서 다시 위에 칠해서 만든 인형입니다.
아, 네. 또 다른 질문 있으면 하나 더 받겠습니다. 네, 아, 여기. 네.
네, 거기 잘 봤습니다. Dummy라고 하면서 부제를 어, No Way Out이라고 했지 않습니까? 그렇게 부제를 할 때는 우리에게 뭔가 주는 고자 하는 의미가 있을 것 같은데 그 부제에 대한 의미를 조금 얘기해 주시면.
부제에 대한 의미, 제가 제대로 영어가 맞는지 사실 모르겠어요. No Way Out이 이렇게 나갈 수, 어디 갈 길이 없다라는 그런 건데, 네, 어, 그런 말, 그런 말을 제가 되게 좋아, 좋아한다고 해야 되나?
출구가 없다. 네.
그런 말을, 어, 되게 생각을 많이 하면서 썼는데, 어, 달걀로는 바위를 깰 수 없다. 하지만 달걀은 스스로 깨어나서, 어, 바위를 뛰어넘는다라는 말이 있거든요. 그래서 어떤 고통이나 이런 건 무조건 누구에게나 주어지는데 그 고통에만 집, 그 몰입하는 게 아니라 그 위에는 그거를 넘어설 수 있는 어떤 방법이나 다른, 어, 그 어떤 다른 뜻이 있지 않는가, 약간 그런 느낌에서, 어, 갈 길이 없다, 없지만 사실은 길은 있다라는 말을 좀 하, 하고 싶었습니다.
저는 그 노이, 그러니까 출구는 없다라는 부제를 보고 어, 이 영화는 비극이구나, 예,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마지막에 또 이렇게 춤추는 장면이 있어서 이건 뭘까 생각했는데 감독님 말씀 들으니까 양쪽을 다 생각하시면서 하신 것 같네요. 네, 이제, 이제 마무리하려고 하는데 혹시 질문 있으면 하나만 더 받겠습니다. 없으신가요? 네, 짧게 질문해 주세요. 크게 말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
네, 되게 영화 잘 봤고요. 그, 그, 그 남자 두 명의 뭐라 해야 될까, 한 명은 되게 충돌하는 장면을 보고 눈을 가리고 한 명은 왜 눈을 가리면서 치면서 막 그런데 그 혹시 그 두 인물의 의미에 대해서 궁금합니다.
둘의 의미는, 어, 되게 그냥 약간 너무 심각한 얘기라기보다는 재밌는 얘기, 조금은, 어, 안에 코믹 요소도 조금 넣고 싶었거든요. 그래서 이야기를 더, 좀 더, 어, 몰입감을 더 주고 싶었고, 약간 인간이 오히려 되게 다양한 인간이 있잖아요. 그래서 그런 실험을 하면서도 아, 그런 실험을 무서워하는 사람, 아니면 하지만 자기 임무 때문에 해야 되는 사람, 그런 인물들을 조금 그 극 중에서 한번 표현을 해보고 싶었습니다. 그래서 그런 식으로 좀 대조를 이뤄서 한번 표현을, 어, 했습니다.
네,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저기 한 말씀도 안 하셨잖아요. 감독님, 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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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관객들에게 한 말씀 하시고 이 자리 마무리하겠습니다.
아, 네.
네, 네, 미술.
저요?
네.
어, 애니메이션 분야에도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.
네, 박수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